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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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 리입니다. 하하. 오늘은 칠월 십구일이겠죠? 칠월 십구일 맞나? 맞을 겁니다. 칠월 십구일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이에요. 제 영상이 오디오가 깨졌어요? 케네디 캐나다 이민 님 목소리가 아닌데 왜 어떨 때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다른 분들은 괜찮으신 거죠? 지금 제 아이패드 딱 켜니까 첫 번째 보이는 댓글이 그 댓글이었는데 어떻게 잘 해보시면 보이실 거예요. 오늘도 댓글 달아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몇 번 인사를 드리려고 그랬는데 그 몇 번 그 유튜브 자체 내에서 이렇게 돈을 보내주는 기능이 있더라고요. 해피포인트님이신가? 야, 한국에서 이렇게 맛있는 뭐 사 먹으라고 후원도 해주시고 고맙습니다. 예. 잘 이렇게 이런 거 서브웨이 같은 거 잘 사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두 개 샀어요. Tuna 샌드위치 두 개 사가지고 이거는 아침에 먹고 하나 냉장고에 놓다가 점심 때 먹자고요. 아유, 엉덩이를 자꾸 제가 돌리면 안 되죠, 여러분께. 넣어놓으시고 냉장고에 하, 몬스터 하나 꺼내시고 오늘은 사과 skip. 오늘은 사과 먹지 말자고요. 다 됐고 켜져 있고 zero sugar 몬스터 그냥 다 안 먹고 갈증 날 때마다 한 번씩 얼음하고 섞여 있으니까 한 모금씩 마셔요. 매일 마시나 지금? 매일 마시지는 않죠. 제가 운전할 때만 조금 마시니까.
Truthfully, I don't care
Zero sugar라잖아요.
what you wear. If I catch you drinking
Zero sugar는 좀 괜찮죠? 예. 빨대는 이거 쓰던 거니까 빨대 하나 새 거 갖고 왔어요.
I can't see anywhere without you.
좀 닦아놓고.
Let's go to Carolina.
We could start a new life. You're already my best friend.
가끔씩 종이 빨대 있는데 종이 빨대 주는 곳 있잖아요. 그러면 어, 종이 빨대는 왠지 모르게 그,
Scared to love
그 이렇게 먹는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in Carolina.
비닐로 쓰레기, 쓰레기 버릴 거를 준비해 놔야 돼요. 아유, 출발하기 전에 할 일이 많아요. 지금 타이어 공기압도 좀 체크했고, 앞 타이어가 백십 조금 넘더라고요. 뭐 괜찮은 거죠? 앞 타이어 백십 정도 되면. 뒷 타이어는 그냥 두들겨만 봤습니다. 체크하는 걸로 꽂으려고 그랬더니 잘 안 꽂아져 가지고 두들겨 봤더니 뭐 괜찮더라고요. 자, 쓰레기통도 준비해 놨고, 꼬마곰 젤리, 요 포장지 요거에 들어있는 거는 왠지 고급스러워 가지고 먹게 되더라고요. 이게 졸릴 때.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토포 치코 요 음료수가 그 페리어나 그것도 다른 거 뭐 하나 있잖아요. 그 탄산수보다 또 더 탄산이 센 것 같지만 요 작은 병은 약간 달짝지근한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별로예요. 단맛이 나서. 어제 밥 먹은 쓰레기 버리고 가야죠. 아유 참, 아직도 출발 못하네. On duty로 바꿔서 사십 분이 지났습니다. 잠깐만요. 으아차. 그 뒤에 그 뭐냐 tailgate 한 거 또 정리도 좀 다시 하고 그랬습니다. 출발해 보자고요. 오늘 이제 전 제가 지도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지도에 보시면 갈 데가 여기에요. 지금 제 location에서 보시면 나올 겁니다. 나왔죠? 천백오 마일 밖에 안 돼요. 이제 천백오 마일이면 한 이천 킬로미터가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제가 여기 오데사라는 곳에, 오데사 도시 들어가기 전이네요. 오데사, 그래도 오데, 오데사라고 하더라고요. 이 도, 도시를. 오데사에 있고, 그 달라스를 통과해야 돼요. 달라스 통과해서 오늘은 어디쯤 미시시피 가기 전에 미시시피 강을 건널까요? 아니야, 미시시피 들어가지 말자고요.
아칸소쯤에서 쉬도록 하자고요. 그럼 미시시피 강은 내일 건너는 걸로 하던지 하겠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조지아 아틀란타 밑에 쪽에 있는 콜럼버스예요. 콜럼버스. 콜럼버스에 있는 콜맨 아메리칸이라는 코벤 월드와이드 엘라이드 창고로 갈 겁니다. 자, 천백오 마일. 오늘 뭐 육백 마일 가면은 내일 오백 마일만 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유가 많아요, 지금. 천천히 가도 됩니다. 자, 출발해 보자고요. 제가 잤던 자리가 여기예요. 어, 장갑을 껴야지. 태양이 앞에서 좀 비칠 건데 금방, 금방 지나갈 겁니다. 어제 기름 여기서 가득 넣었어요. 어저께 저녁에 넣어놨어요. 아침에 기름 넣고 그러면 시간 오래 걸릴까봐 와서 오자마자 기름을 넣었습니다. 기름은 만땅이고 디이에프는 넣다가 그 펌프가 뭐가 잘못됐는지 잘 안 돼가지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이거 길이 공사 중이니까 저쪽으로 가야 되나? 일로 가도 되나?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죠? 역주행하는 것 같아요. 차들이 비켜주네. 자, east로 가야 됩니다. West가 아니고. 태양이 뜨는 쪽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쪽입니다. 하하. <laughs> 정신이 빠졌어요, 그죠? 아침에 정신이 차려야 되는데 건너편에 파일럿이 있었어요. 어, 이제 음, 왜 이렇게 빨리 올라 그래? 레카차네. 레카차한테 까불면 안 되는데. 어휴, 태양이 완전 앞에서 비치네. 조금 더 이따 출발할 걸 그랬어요. 선글라스 끼고. 괜찮네요.
자, 또 달려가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여기가 더럽네. 닦았는데도. 세차를 지금 비가 올 거기 때문에 어, 어느 순간 비를 한번 만날 거예요. 그래서 세차를 일부러 안 한 거예요. 얼굴을 좀 가려야 됩니다. 햇빛, 이거 앞에서 햇빛 비치면서 가면은 얼굴 금방 타더라고요. 잘 안 보이니까 답답하시죠? 예. 자, 일단 오늘도 갑니다. 제가 앞에서 햇빛 비칠 때는 이렇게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다녀요. 이런 거 파는 거 있는 것 같던데, 얼굴 가리는 거예요. 그쵸? 근데 뭐 잠깐만 이렇게 얼굴 가리면 되기 때문에 이걸로도 충분합니다. 이러고 살아요.
어, 휴게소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밴, 밴이라는 도시더라고요. 우, 어이구, 뜨끈뜨끈하네요. 지금 한 삼십 분 휴식을 해야 돼가지고 뒤에 보이시죠? 살짝 보여드릴게요. 하늘까지 올라가 있어요, 아주 그냥. 네. 아, 조금 누워서 잘까 하다가 자는 거보다는 스트레칭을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아, 그리고 지금 예, Love's로 가려고 그래요. Love's에 가서 지금 여기 타이어 요 두 개가 요 안쪽이 지금 달고 있어요. 저쪽에 하나도 안쪽에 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타이어를 이렇게 뒤집을 수 있으면 좀 뒤집으려고요. 그리고 트레일러 타이어 하나가 조금 이제 막 달고 있어가지고 계속 보고 있었는데 점점 막 오늘 지금 많이 보니까 엄청 심해졌더라고요. 이게 뜨거운데, 뜨거운데 다니니까 그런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요 타이어예요. 요거. 요 타이어가 지금 이렇게 라운드가 돼야 되는데 각지게 지금 달고 있잖아요. 각져서. 지금 아직 높이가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계속 이거 타면은 터지죠, 이게. 여기가 아직 조금 남아 있어서 버지니아까지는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타고는 있는데 버지니아 돌아갈 때까지 그냥 타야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스펜션이 안 좋은 건가? 왜 저렇게 달지? 바깥에 거만? 안에 거는 괜찮은데 요 타이어만 이렇게 달더라고요, 지금. 브리지스톤인데. 그래서 아무튼 아유, 어휴, 독수리. 독수리가 날아가고 있고, 오, 그림자가 그냥 하늘이 참 파랗습니다. 여름이라. 여름에 구름하고 하늘이 참 이쁜 것 같아요. 그쵸? 자, 스트레칭 조금 하고 러브스, 러브스로 갈 거예요. 오늘은 여기 러브스에 왔는데 오늘 지금 여기는 타이어 하는 친구는 다 없대요. 지금 퇴근해서. 에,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서 다시 러브스로 돌아가서 트럭을 연결해가지고 다른 데로 갈지 어떻게 그 우리 동네 타이어 샵으로 가야 되겠네요. 회사 버지니아 가서 해결하죠. 오래간만에 러브스에서 하루를 묵네요. 그린보이는 저기에 있고 truck stop이 널널해죠. 아직. 누가 댓글을 달으셨는데 엠디피 투투투 님 월요일 콜럼버스? 뭐라고 댓글 다신 건가? 한번 볼까요? 아, 콜럼버스 제가 월요일이 가는데 웨스트 포인트의 티에이? 글쎄요, 제가 일 끝나자마자 버지니아로 올라가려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 아무튼 러브스 오래간만에 왔어요. 오래간만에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소리가 좀 작네. 오, 엄청 쌀쌀하네 안에가.
See, what he don't know will.
알겠어.
I know somebody else to work with.
조금 더럽네. 왜 이렇게 더럽지? 러브스가? 참, 제가 참 저도 이상해요, 그죠? 그렇게 러브스 다닐 때는 러브스 좋다 그러면서, 근데 지금 여기, 여기 러브스는 조금 상태가 <laughs> 안 좋습니다. 아내가.
자, 오, 이제 여기가 온도는 낮아요. 온도는 한 뭐 구십, 구십칠 도니까 한 삼십, 삼십일 도, 삼십이 도 이 정도 훨씬 낮거든요, 애리조나보다. 근데 여기 더운 거는 훨씬 더워요. 습해가지고. 애리조나는 그 그늘에 들어가 있으면 그래도 시원하거든요. 시원하지는 않은데 이렇게 막 끈적끈적한 거가 없어요. 근데 여기 루이지애나는 아무튼 더 덥게 느껴집니다. 온도가 조금 낮더라도 많이 덥게 느껴져요. 비가 오게 생겼는데 비가 안 온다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일단 섰는데 막국수 끓여 먹으려고 했는데 귀찮네요. 그냥 간단하게 안성탕면 먹겠습니다. 아유, 귀찮아, 귀찮아지고 있어요. 집 나온 지 지금 며칠 됐습니까? 이 주 됐죠? 이 주. 이 주 넘었나? 집 나온 지 한 이 주 지났네요. 아유, 그래도 중간에 샌디에고 친구 집에도 가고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좀 뭐 늘 외로운데, 아유, 그래도 집에 가고 싶어요. 나와 있으면 이렇게 오래, 조금 오래, 조금 오래, 뭐 이 주 지나면서부터는 나와서 이렇게 막 이거 생활하는 게 점점 막 되게 귀찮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를 그릇을 한번 헹궈야 돼요. 물 바짝 끓여가지고 물 좀 헹구고. 오, 에어컨이 너무 시원하네. 이 에이피유 에어컨이 지금 제 트럭의 에어컨보다 훨씬 시원해요. 그래서 그 제가 그 가스를 충전하는 걸 한번 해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자, 수프를 넣고 끓이고 있어요. 아, 이따가 그래도 트럭 운행 마치고 딱 요렇게 뭐 먹고 먹으면서 유튜브나 드라마 보는 그 시간이 그 이 일과 중에 조금 살짝 행복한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운행 시작해서 제가 어제, 어제 그제는 새벽에 운행을 안 했지만 처음에 딱 일어나서 새벽에 운행 시작할 때 음악 들으면서 음료수 어떨 때 커피 마시고 그렇게 시작할 때 행복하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도착해서 뭔가 이렇게 먹으려고 할 때 드라마 같은 거 봐야 되잖아요. 먹으면서. 그때가 제일 이 제가 나와서 이렇게 생활할 때 요 순간이, 요 시간이 그래도 행복합니다. 짧은 행복이에요. 짧은. 긴 이 방랑 생활 중에 아침에 일어나서 운행 시작해서 커피나 음료수 마시면서 음악 듣고 운행할 때 하고, 지금 운행 마치고 이렇게 뭐 먹으면서 하루를 마감할 때가 그래도 하루에서 제일 설레이고 보람되고 그런 시간입니다. 라면 끓는 거는 언제 봐도 맛있어 보이죠? 예, 아유, 식욕이 확 땡기네요. 오, 맛있겠다. 겨우 라면이나 먹으면서 호들갑을 떠네요, 제가. 한번 폭 끓여서 먹겠습니다. 제가 어저께도 라면 먹었나요? 어제 뭘 먹었지? 아, 어제는 무슨 소고기 하고 무슨 뭐 치킨 윙 먹었죠? 느끼하더라고요. 자, 다 끓었고요. 자, 내려가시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바로바로 정리해야 돼요. 내일은 새벽에 좀 일찍 출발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찍 출발해서 최대한 빨리 그 콜럼버스에 도착을 해서 운동하러 갈 수 있으면 운동 좀 하러 가려고요. 어. 금원이 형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 거기 사시는 형한테 전화해볼까? 아, 근데 너무 늦게 도착할 것 같아요. 운동하러 갈 때 있으면 운동 좀 하려고요, 내일. 이렇게 뭔가를 또 움직여야 됩니다. 계속 이렇게 처져 있으면 안 돼요.